다이어토닉 하모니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다이어토닉 하모니는 메이저 스케일을 기준으로 스케일의 각 음을 base note로 삼아 3화음을 쌓아보면 총 7개의 triad가 만들어져요. 그래서 예를 들어 C 메이저 스케일에서는 1도 C 메이저, 2도 D 마이너, 3도 E 마이너, 4도 F 메이저, 5도 G 메이저, 6도 A 마이너, 7도 B diminished, 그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C 메이저로 해결이 됩니다. 그래서 보시면 C 메이저 스케일에서 각 코드에 3도씩 차례대로 쌓아 올라간 모양을 띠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